안녕하세요. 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제가 지난주에 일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어, 영상 같은 거를 잘 올려드리질 못했습니다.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 어, 사실 멀티툴 리뷰는 아니고요. 음, 여러분들한테 음, 알려드리면은 되게 유익한, 뭐 별거는 아닌데 그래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 됐고요. 아, 제가 좀 일하다가 요새 심하게 일해갖고 손에 좀 상처들이 많, 많아요. 그래갖고 어, 상처를 보기 흉하실 것 같아갖고 상처를 가리려고 오늘 좀 지난번에 제가 만들었던 이 장갑을 끼게 되었습니다. 어, 그 점 양해 바, 바라고요. 음, 아, 여러분들이 요거 뭔지 아시죠? 요거 화이트펜이라고 어, 우리가 평상시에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 많이 쓰는데, 어, 저는 현장에서 일할 때 이 펜을 많이 써요. 이 펜하고 사인펜을 많이 쓰는데, 어, 이 펜의 뭐 용도는 아시죠? 이렇게 낙서 같은 거, 볼펜 같은 거로 낙서한 다음에 어, 이런 거를 지우고자 할 때 이렇게 어, 지우는 용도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예, 이렇게 지우는 용도로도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어, 우리가 어딘가에 이런 볼펜 같은 걸로 그을 수 없는 그런 곳에 어떤 뭐 건축자재라든지 그럴 때에 어, 이런 용도로 그림을 그리거나 뭐 글씨를 쓰기 위한 이런 볼펜으로는 어, 여기에 쓸 수가 없으니까요. 예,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고, 이 화이트 펜이라는 게요, 어, 일종의 유성 페인트 같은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어, 금방 마르기도 하고요. 어, 잘 지워지질 않아요. 빨리 건조가 되기 때문에 어, 한번 이게 이렇게 긋고 나서 어, 몇 분 정도 지나면은 물이 닿아도 지워지지가 않는 그런 아주 유용한 어, 그런 어, 필기도구가 되겠는데요. 예, 지금 금방 이렇게 그렸지만은 어, 어느 정도 금방 굳기 때문에 이렇게 물 같은 걸 닿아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현장에서 어, 이렇게 물에 젖어도 안 지워지는 그런, 안 지워져야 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때가 많기 때문에요. 이 화이트 펜을 많이들, 어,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화이트 펜들이, 예, 지금은 뭐 아직 붙진 않았지만 물에, 물에 아까 닿았어도 크게 번지거나 그러지 않는 용도기 때문에, 아, 그러한 제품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제가 많이 쓰고 있는 그러한, 음, 필기도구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바로 써도, 어, 금방 건조가 되기 때문에요. 물을 이렇게 부어도, 음, 쉽게 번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이러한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 화이트펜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음, 중요한 점은 한 가지 이 단점이 뭐냐면요, 이 화이트 펜들이 어, 가격대는 뭐 중국산 제품들 다이소나 이런 데서 파는 거 보면은 뭐 천 원짜리들도 있고, 어, 문구점 같은 데서 저 같은 경우에 뭐 가리지 않고 사용은 하는데, 일제 같은 경우에, 어, 요거는 일제 제품이고요. 일본에서 수입한 그런 제품인데, 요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일제는 어, 사천 원, 사천오백 원 그 정도로 굉장히 가격도 비싸고, 이러한 중국 제품들은 천 원이면은, 어, 구입이 가능한데, 어, 이런 비싼 제품이나 저렴한 제품이나 상관없이, 어, 문제는 이 제품들이 사용을 하고 나서 이렇게 마개를 닫아둬도요, 어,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하면은 이 안에 페인트가 굳어버리는 그러한 단점들이 있어요. 그래갖고 요 노즐, 어, 주입구가 막혀가지고, 어, 오랫동안 방, 사용을 안 하시고 방치를 하시면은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랬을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어, 어떻게 어, 사용을 하시면 되냐 하면요, 요거는 지금 사용했던, 어, 음, 노즐이 막히지 않은 그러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일제 사천오백 원짜리 제품인데 오랫동안 사용을 안 했더니 맥혀, 맥혔어요. 그래갖고 지금, 어, 나오지가 않고 있는데요. 예, 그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막혔다고 이 제품을 버리기에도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이 페인트도 많이 들어있는데, 어, 그럴 때 이용하셔야 될, 어, 어, 이러면 또 multitool 리뷰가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Multitool 리뷰는 아닙니다. 예, 이러한 빅토리녹스 이런 스위스 챔프라든지 이런, 어, 툴들이 많이 들어있는 multitool에는, 이 스위스 아미나이프에는, 어, 요런데 이 와인 따개를 열면은 여기에, 어, 조그만 핀이 들어있습니다. 예, 이러한 핀이 들어있고요. 예, 요런 걸로 이제 뚫으시면 되고요. 예, 핀이 들어있는데, 어, 이 핀은 잊어버리거나 휘거나 하면은 따로 사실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걸, 어, 이 제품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걸 사용하지 마시고요. 문구점에 가시면은 이러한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주시면은 이러한 많이 들은 핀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다이소든 어디든, 어, 문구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 있는 요런 핀은 길이는 조금 짧은데요. 이거 빅토리녹스 핀셋보다 살짝 조금 크기가 작은데, 어, 이러한 핀셋을 사용하시면은, 음, 어, 가능하겠고요. 예, 사이즈는 길이는 조금 작지만은 이 핀셋 또한 요 빅토리녹스 스위스 챔프 같은 제품에 어, 호환이 됩니다. 구멍 사이즈가 같기 때문에요. 예, 요렇게 사용하시면은 요 원래 있던 핀셋을 분실하셨어도 충분히 계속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 멀티툴 리뷰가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그 점은, 요 점은 참고로 제가 알려드린 거고요. 어, 예, 어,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이런 저렴한 핀셋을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 이게, 어, 이런 일반적인 필기 도구로 이런 책상이나 뭐 노트나 이런 데 사용하시면은 여기에 막혀도 이 구멍이, 어, 이 노즐 속에 그 페인트만 굳어가지고 응고되어 있는 상태라 이 핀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저처럼 험한 작업을 하고 건축자재라든지 막 이런 데, 어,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어, 이 노즐 자체가 닳아가지고요. 어, 이 금속 부분이 닳아가지고 마모가 돼가지고 이 구멍 자체를 막, 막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이 핀셋으로도 뚫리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 구멍을 뚫어줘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음, 어, 집에 흔히들 있는, 저는 뭐 멀티툴이 있으니까 그렇지만은 멀티툴에 달려있는 이 와이어 커터를 이용하시거나, 예, 이 와이어 커터를 이용하시거나 또는 이런, 어, 튼튼한 가위 같은 게 있으시면은 가위를 사용하셔가지고 요 막힌 부분을 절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있으면은 제가 묻기 때문에 다른 걸 깔고요. 예, 어, 이렇게 노즐 부분을요 와이어 커터로 이렇게 대시고 너무 짧게 자르시지 마시고요. 어, 예, 이렇게 놓고, 예, 이렇게 플라이어의 와이어 커터로, 없으시면은 펜치로 하셔도 됩니다. 어, 그 일반 가정용 펜치로 자르셔도 되고요. 거기에도 와이어 커터가 부착되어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어, 절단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음, 아까 그 핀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예, 막힌 부분을 완전히 마모된 부분을 절단을 했기 때문에요. 어, 예, 자르면서 조금 휘-, 어, 휘어가지고 조금 다시 막힐 수도 있는데요. 그럴 때는 살짝 휘어가 자르지 마시고요. 어, 구부러진 부분을 살짝 눌러 갖고 이렇게 펴주시면은 핀이 다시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예, 예, 요렇게 핀이 들어가, 들어가죠. 예, 그래갖고 이렇게 후벼 주시면은, 어, 그 막혔던, 예, 이렇게 막힌 부분이, 어, 뚫리면서 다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직업상 이 비싼 화이트펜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해서, 어, 이 영상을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이렇게 뚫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막힌 게 뚫렸으니까 아까처럼 다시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죠. 예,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뭐 별 영상은 아닌데요. 어, 이 비싼 제품이 막혔다고 해서 버리는 분이 계실까봐 제가, 저는 평상시에 이 펜을 쓰기 때문에, 어, 이러한 점을 알고 있어서, 어, 오늘 참고하시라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제, 제가 며칠, 한 일주일 리뷰를 안 했더니 뭐 몇 분 댓글도 오시고 하시더라고요. 뭐 멀티툴이 이제 다 떨어져서 리뷰를 안 하시냐 <laughs> 무슨 뭐, 어, 그리고 또 저 프랑스분 다이젤레 오칠님도 왜 리뷰 안 하냐 궁금하다 뭐 그런 식으로 댓글도 오고 그러셨는데, 어, 걱정해 주셔서 고맙고요. 어, 별일은 없었고 일하느라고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바빠서 그랬습니다. 예, 뭐 별거 아닌 동영상인데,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